여러분 지금 이어폰 끼고 이거 보고 계시죠? 그거 빼세요, 지금 당장. 왜냐고요? 이십 대인데 사십 대 청력을 가진 사람들 매일 봅니다. 응? 뭐라고? 이 말 하루에 몇 번씩 하시나요? 공이랑 콩 이런 구분 잘 안 되시죠? 친구 말이 웅얼웅얼하면 잘 안 들리시죠? 이러면 이미 귀가 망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그리고 충격적인 것은 한 번 망가진 귀는 절대 다시 되돌릴 수가 없어요. 오늘은 난청과 외이도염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릴게요. 이어폰 빼고 집중하세요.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내 귀를 망가뜨리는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달팽이관 손상입니다. 귀 안쪽에는 달팽이관이라는 청각기관이 있는데요. 여기에 외유모세포와 내유모세포라는 아주 중요한 세포들이 있어요. 외유모세포는 소리를 구별하는 세포입니다. 예를 들어서 기역과 키읔, 디귿과 티읕과 같은 자음들을 정확하게 구분하게 해주는 세포들이죠. 근데 큰 소리가 계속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? 외유모세포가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 소리는 인식할 수 있어요. 근데 발음 구별을 정확하게 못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 공과 콩, 달과 탈 이런 단어들을 정확하게 구분을 못하게 됩니다. 그리고 한 번 죽은 외유모세포는 절대 재생되지 않아요. 이십 대 초반 분들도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장기간 사용하셔서 난청이 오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근데 이런 분들은 안타깝지만 반드시 음량 조절하고 사용시간 제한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는 커널형 이어폰입니다. 여러분이 지금 끼고 있는 그 이어폰, 귀 안으로 쏙 들어가서 고막을 직접 때리는 타입이죠. 이게 청각 손상에서 제일 위험합니다. 왜냐하면 고막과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요. 귀 안쪽 깊숙이 들어가니까 소리가 직접 고막을 강타하는 거죠. 그리고 밀폐형이라서 소리가 귀 안에 갇히게 됩니다. 소리 빠져나갈 곳이 없으니까 귀 안에서 소리가 증폭되죠. 커널형 이어폰이 고막을 직접 자극하고 달팽이관에 강한 진동이 전달되고 외유모 세포가 과도하게 자극을 받으면서 세포가 손상되고 그러면서 소리는 들리는데 단어 구별을 못하는 난청이 오게 됩니다. 세 번째는 외이도염입니다. 외이도염이라는 건 귓구멍에 생기는 염증을 말하는데요. 이어폰이 귓구멍을 꽉 막으면서 습도와 온도가 올라가면서 생기게 됩니다. 땀과 귀지가 섞이면서 세균이 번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외이도에 염증이 생기고 외이도염이 발생하게 됩니다. 외이도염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? 첫 번째, 귀에서 물 같은 분비물이 나옵니다. 색깔도 약간 노란색, 초록색 같은 고름이 나오고 냄새도 좀 나게 돼요. 두 번째는 통증입니다. 귀를 건드리기만 해도 아프고 뭔가를 씹을 때도 아프고 잠을 못 잘 정도로 심한 통증이 생기기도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심한 가려움입니다. 귀가 계속 가려우니까 참을 수 없이 가려운데 긁으면 더 심해집니다. 네 번째로는 청각 저하입니다. 귀가 꽉 막힌 느낌이 들고 소리가 먹먹하게 들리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. 솔직히 여러분 이어폰 자주 소독하시나요? 잘 안 하시죠? 이어폰 소독 안 하시는 것들을 가지고 세균 검사를 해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세균이 다 나옵니다. 이걸 매일 귀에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 귀찮으시더라도 꼭 이어폰은 소독해 주셔야 됩니다. 그렇다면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? 바로 육십 육십 규칙입니다. 쉽게 말하면 귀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 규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첫째, 음량 육십 퍼센트 이하로 만들기입니다.
스마트폰의 음량바 있죠? 이거를 절반 이하로 설정하세요. 선생님, 이 정도면 너무 작아서 잘 안 들리는데요? 근데 그게 정상입니다. 여러분이 큰 소리로 듣는 게 익숙해진 거예요. 이미 청력이 조금씩 손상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둘째, 육십 분 듣고 십 분 이상 쉬기입니다. 연속으로 큰 소리를 계속 듣지 마세요. 귀도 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어떤 분들은 저 출퇴근 시간 두 시간인데 계속 들어야 하는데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. 육십 분 듣고 십 분 쉬고 또 육십 분 듣고 십 분 쉬고 귀만 쉬면 돼요. 귀 건강이 음악 감상보다 더 중요합니다. 많은 분들이 노이즈 cancelling은 괜찮지 않냐고 물어보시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. 노이즈 캔슬링 자체는 귀에 나쁘지 않아요. 어떻게 사용하냐가 중요합니다. 잘못된 사용 방법은 노이즈 캔슬링 키면서 주변 소음이 차단되는데 더 몰입하고 싶다고 음량을 더 크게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. 여러분, 이십 대에 난청 오면 정말 정말 후회합니다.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, 아, 옛날에 음량을 좀 줄였어도 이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 당장 스마트폰 음량 절반으로 줄이시고 음량 경고 기능 켜고 한 시간마다 십 분씩 쉬세요. 그리고 증상이 있으시면 바로 병원에 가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유용한 귀건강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당장 이어폰 음량 줄여주세요. 한번 손상된 청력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